사소한 일상에서 근본적인 이치를 꿰뚫어라. 태자야, 너는 밥이 뭔지 아느냐? 라고 당태종이 물었더니 태자가 모릅니다. 라고 답을 했습니다. 당태종은 경작하고 수확하는 농업의 고통은 모두 농민의 노력에서 나오는 것이다. 시기를 빼앗지 않으면 언제라도 이런 밥이 나올 수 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또 태자야, 너는 말 타는 이치를 아느냐? 라고 했더니 태자가 모릅니다. 라고 답을 했습니다. 태종이 말은 인간의 노동을 대신할 수 있다. 때에 따라 말을 쉬도록 하여 그 체력을 전부 소모시키지 않으면 항상 말을 탈 수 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기서 당태종은 우리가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힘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국 어떤 상황을 보면서 그것을 보이지 않는 것까지 생각해서 그 결과를 도출해내는 것, 이것이 사소한 일상에서 근본적인 이치를 꿰뚫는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태종은 쌀을 보면서 그것을 농민들의 수고로움을 생각을 했고, 그러면 이 쌀을 계속 먹기 위해서는 농사철에 있어서는 그 시기를 놓치지 않도록 그때는 군사를 모으는 것이 아니라 농사를 마음껏 지을 수 있게 내버려 두는 것, 이것이 우리가 쌀을 잘 먹을 수 있는 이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말 역시 잘 타기 위해서는 말은 우리를 대신해 주기 때문에 그들을 시기하고 그들을 잘 다스려 가야지만이 우리가 지속적으로 탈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수신, 재가, 치국, 평천하와 같이 수신이 이루어지는 우리의 사소한 일상, 호흡을 관찰하는 사소한 일상이 우리의 세상을 바꿀 수 있다라는 이런 이야기로 대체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의 호흡을 보는 것이 무엇이 중요할까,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우리의 호흡을 봄으로써 내가 어떤 생각을 주로 하게 되고 어떤 생각이 일어나는지 이런 것들을 관찰할 수 있게 되고, 이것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도 이렇게 되지 않을까 이런 욕망들을 파악하기도 하고, 그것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을 이렇게 하면은 사람들이 움직일 수 있겠다, 사람들을 움직일 수 있겠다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호흡을 하나 보는 것, 이 사소한 일상조차도 세상의 모든 것을 움직일 수 있는 힘이 된다라는 것, 이것을 여러분들이 한번 알아보시고 나의 호흡은 어떠한지, 그냥 숨을 들여쉬고 내쉬는 것, 나는 편안할 때는 어떻게 쉬는지, 마음이 급해질 때는 어떻게 쉬는지, 그리고 나의 마음은 시시각각 어떻게 변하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관찰해 보는 시간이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한파가 있어서 수돗물을 동파 방지를 위해서 조금씩 조금씩 흘려놓으라 라는 부탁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우리가 구르는 돌에는 이끼가 끼지 않는다, 이런 이치를 꿰뚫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동파가 되지 않는다는 것은 흐르기 때문에, 얼 시간이 없기 때문에 동파가 방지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배움에 있어서도 멈추어 있으면 굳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멈추지 않고 계속 나아가게 하는 것, 조금이라도 새로운 것과 융합시켜 보려고 하는 노력, 이 이치가 결국 우리를 크게 성장시키는 원동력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또 한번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